세상의 모든 축구 이야기 풋볼 살롱입니다. 오늘은 축구 프로토 승부식 이십사 회차에 들어온 목요일 판매 마감 축구 월드컵 아시아 지역 최종 예선 현미경 분석 및 최종픽 공유로 인사를 드립니다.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승무패 경기가 없기 때문에 풋볼살롱은 주중에 들어온 프로토 A매치 경기 분석으로 구독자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해당 분석 내용을 바탕으로 한 프로토 분석 조합픽과 풋볼살롱이 직접 구매를 하는 프로토 조합픽 같은 경우에는 풋볼살롱 멤버십으로 합류를 하시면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잠시 풋볼살롱 멤버십과 관련해서 전하는 말씀 듣고 빠르게 현미경 분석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프로토 적중픽은 프로토 이십삼 회차에서 풋볼살롱이 멤버십 회원분들에게 공유를 드린 조합픽 적중 내역입니다. 이렇게 풋볼살롱은 매 회차마다 프로토에서도 구매픽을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정배 주력픽뿐만 아니라 고배당픽을 따로 조합을 해서 빠짐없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풋볼살롱 멤버십으로 합류를 하시면 풋볼살롱의 구매픽뿐만 아니라 풋볼살롱 멤버십 카페에서 활동을 하시는 제야의 고수분들이 구매를 하는 공유픽까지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현재 풋볼살롱 멤버십 삼월달 프로토 적중 내역 일 등을 달리고 계신 멤버십 회원분의 공유픽 적중 내역입니다. 구십구 점 구 배당이라는 고배당 적중픽을 구매하신 다음에 공유를 해주셨고, 많은 분들께서 탑승을 하시거나 참고를 하셔서 적중의 기쁨을 함께 나누셨습니다. 풋볼살롱 멤버십으로 합류를 하시면 축구토토 승무패에서 풋볼살롱이 직접 제작을 한 현미경 분석 자료를 유튜브 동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먼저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지난 승무패 십오 회차에서 두 번째 최대 이변 결과였던 레알 마드리드와 바르셀로나의 경기, 바르셀로나의 승리가 적중이 됐는데, 이렇게 현미경 분석 자료를 유튜브 동영상이 올라가기 전에 최종 픽과 함께 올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멤버십으로 합류를 하시면 시간적인 부분을 상당히 세이브를 하실 수 있습니다. 풋볼살롱 멤버십 가입 방법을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풋볼살롱 유튜브 채널에 들어오시면 상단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이 가입 버튼을 누르시면 간단하게 멤버십 가입 절차를 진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 총 세 등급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현재 노블레스 등급 같은 경우에는 폐지가 된 상황이기 때문에 온전하게 혜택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로열 등급부터 가입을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말씀을 드렸던 승무패 추가 조합 픽 같은 경우에는 킹 등급으로 가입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승무패에서 추가 조합 픽을 원하시는 분들은 킹 등급으로 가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는 프로토 번호 백이십 번부터 백이십이 번까지 들어온 호주와 일본의 경기입니다. 저는 일본의 프렌승과 더불어서 고배당 픽으로는 일본의 일반 승리와 무승부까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호주 같은 경우에는 현재 A조 삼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 위 일본과 승점 삼 점 차로 추격을 하고 있는데 만약에 이번 경기에서 일본을 꺾게 되면 승점 십팔 점으로 동률을 이루지만 골득실에서 오히려 호주가 앞서면서 이 위 자리를 탈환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반드시 승리가 필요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한 가지 걸리는 것은 호주가 일본전을 앞두고 코로나십구 여파가 상당히 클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그레이엄 아놀드 감독이 코로나십구 양성 판정으로 인해서 이번 경기 출전 여부가 상당히 불투명하고, 이 미드필더 쪽에서 에런 무이 선수와 잭슨 이르빈 선수 그리고 톰 로기치 선수가 각각 코로나와 부상 여파로 이번 경기 출전 여부가 상당히 불투명합니다. 따라서 중원 쪽에서 공백이 예상이 되는 호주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 백업 공격 자원인 구딘 선수 역시 코로나십구 여파로 인해서 이번 경기 결장이 유력합니다. 따라서 전력 누수가 있는 것이 호주라고 보시면 되겠고, 지난 일본 원정에서도 일 대 이로 패배를 당한 호주이기 때문에 최근에 일본을 상대로 상대 전적에서 일 승 사 무 오 패로 상당히 열세에 처해 있는 호주라는 점에서 이번 경기 상당히 어려운 경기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반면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최종 예선 초반에는 굉장히 분위기가 좋지 못했는데 최근에 사 연승의 상승세를 타고 있습니다. 이 사 연승 과정에서 무실점 짠물 수비까지 보여주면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일본의 탄탄한 이미지가 다시금 살아나고 있는 모습이 있는데, 이 호주전에서 만약에 승리를 거둘 경우에는 남은 한 경기 결과와 관계없이 월드컵 본선행을 확정을 짓기 때문에 일본 역시 이번 경기에서 사활을 걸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근에 이토 준야 선수가 굉장히 좋은 활약을 공격에서 펼쳐주고 있고, 이 리버풀에서 활약 중인 미나미노 선수 역시 꾸준하게 공격 포인트를 올려주면서 이 공격을 이끌고 있기 때문에 이 두 선수의 활약 여부가 상당히 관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본 역시 오사코 유야 선수와 풀백 사카이 히로키 선수가 부상으로 결장이 됩니다. 이 공격수 마에다 다이젠 같은 경우에는 셀틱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명단에서 제외가 됐기 때문에 일본 역시 공격과 측면 쪽에서 전력 누수가 조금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스날에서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토미야스라는 측면 수비수 역시 부상으로 장기적으로 빠져있기 때문에 측면 쪽에서 공백이 예상이 되는 일본이고, 그래도 일본이 최근에 사 연승의 상승세 과정에서 무실점 짠물 수비를 보여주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베테랑 중앙 수비수인 이 요시다 마야 선수가 삼프도리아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데, 이 마야 선수가 복귀를 한 다음에 확실히 안정감 있는 수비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호주가 제 아무리 홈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팀이라고 하더라도 일본 특유의 짠물 수비가 나온다면 호주의 전력 누수를 고려를 했을 때 일본을 상대로 쉽게 승리를 거두기에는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따라서 현재 일본이 근소하게 역배당인 상황에서 일본의 프렌승을 찍으면은 상당히 안정감 있게 패스할 수 있는 경기라고 보여지고, 이 고배당 픽으로는 최근에 기세를 탄 일본의 승리나 그래도 호주의 홈 저력까지 고려를 한다면 무승부까지 가져갈 수 있는 매치이지 않나 싶습니다. 다음 경기는 프로토 번호 백삼십오 번부터 백삼십칠 번까지 들어온 한국과 이란의 경기입니다. 저는 한국의 승리와 더불어서 이 점 오 언더, 고배당 픽으로는 무승부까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대한민국 같은 경우에는 이미 월드컵 본선행 티켓을 확정을 지었습니다. 현재 A조 이 위를 달리고 있고 선두인 이란과는 승점 이 점 차이가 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만약에 이란을 꺾는다면 조 일 위를 탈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조 일 위로 올라가면은 그만큼 피파 랭킹이 상승이 되면 나중에 월드컵 조편성에서 상당히 유리한 고지를 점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상당히 의욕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있는 이 벤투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우영 선수와 나상호 선수, 백승호 선수가 이 나란히 코로나 및 부상 여파로 낙마가 됐기 때문에 남태희, 조영욱, 고승범 선수가 대체 발탁이 됐습니다. 지난 이란 원정에서 일 대 일 무승부, 아쉽게 무승부를 거뒀던 우리나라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홈 경기이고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 현재 만원 관중이 예상이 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열렬한 홈팬들의 응원을 등에 업는다면 이란을 상대로 상당히 좋은 경기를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반면에 이란 같은 경우에는 이 A조 선두를 달리고 있는데 부상 및 코로나십구 여파로 결장자가 다수 발생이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에이스 공격 자원인 타레미 선수가 코로나십구 양성이 나왔고 이 공격수 자한바크시 선수 역시 코로나 양성으로 인해서 출전 여부가 상당히 불투명합니다. 이 프리미어리그 브렌트포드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 사만 고도스라는 공격 자원 역시 코로나십구 양성이라는 소식이 있고, 이 수비수 호세인 카나니 선수가 자체 징계로 빠지면서 핵심 수비형 미드필더인 에자톨라이 선수 역시 중원에서 경고 누적으로 결장이 되기 때문에 상당히 전력 누수가 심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른쪽 풀백 이 사데그 모하라미 선수 역시 경고 누적으로 빠지기 때문에 왼쪽 측면, 특히 손흥민 선수를 필두로 한 왼쪽 측면 공격이 살아날 가능성이 있는 대한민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타레미 선수 외에 최전방 공격 자원인 아즈문 선수가 있는데 아즈문 같은 경우에는 제니트에서 레버쿠젠으로 이적을 한 다음에 상당히 컨디션이 떨어져 있습니다. 이 레버쿠젠 이적 이후에 경기 출전 자체도 얼마 하지 못했기 때문에 이 컨디션이 상당히 떨어져 있는 아즈문이라는 점에서 우리나라가 충분히 공수에 걸쳐서 해볼 만한 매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다만 지금 대한민국 쪽으로 구매율이 조금은 몰리는 경향이 있고 이란이 작정하고 비기기 작전 수비적으로 나선다면 이란이 아시아 최고 수준의 짠물 수비를 보여주는 팀이라는 점에서 충분히 이 점 오 언더까지 주력픽으로 가져갈 만한 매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우리나라의 승리 가능성이 좀 더 높아 보이지만 너무 한국 쪽으로 몰리고 있다는 부분과 이란이 작정하고 수비적으로 나설 경우에는 쉽게 골문을 열기에는 버겁다는 점에서 이 무승부까지 가져갈 만한 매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벤투 감독이 평가전에서 실험을 했었던 투톱 전술이 오히려 효과적인 공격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은데 이 황의조 선수와 손흥민 선수가 나란히 선발로 들어온다면 벤투 감독이 투톱보다는 이 사 이 삼 일 포메이션 원톱을 선호하는 경향이 있어서 이 최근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조규성 선수가 벤치에서 경기를 시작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황의조 선수가 원톱으로 나왔을 때보다는 조규성 선수와 투톱을 이뤘을 때 좋은 호흡을 보여주기 때문에 이 개인적으로 투톱을 써봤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만약에 벤투 감독이 플랜 A라고 볼 수 있는 원톱 전술, 특히 황의조 선수를 원톱으로 놓는다면 이란의 짠물 수비에 막혀서 상당히 고전할 수 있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따라서 무승부, 저득점 무승부까지 가져가 보실 것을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프로토 번호 백삼십팔 번부터 백사십 번까지 들어와 있는 베트남과 오만의 경기입니다. 저는 베트남의 일반 패배와 더불어서 고배당 픽으로 무승부, 역배당인 이 점 오 오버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두 팀은 월드컵 본선행이 좌절이 됐기 때문에 이번 경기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평가전 성격이 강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베트남이 이미 비조 꼴찌로 월드컵 본선행이 좌절이 됐기 때문에 동기부여적인 측면이 상당히 떨어지는 부분이 있습니다. 미드필더 응우엔 트룽 호왕 선수와 수비수 두유맹 선수, 도안 바나우 선수가 부상으로 결장이 되고 골키퍼 당반람 선수 역시 결장이 되기 때문에 수비와 중원 쪽에서 공백이 예상이 되는 베트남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해 시월 달에 오만 원정에서 일 대 삼으로 완패를 당했던 베트남이기 때문에 두 팀 간의 체급 차이가 조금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만 같은 경우에도 월드컵 본선행이 좌절이 됐기 때문에 이번 경기 상당히 실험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도 이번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 오만이 여덟 경기에서 여덟 골 열 개의 실점을 하면서 수비적으로 상당히 탄탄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열일곱 골이나 실점을 한 베트남보다는 수비적으로 확실히 안정감이 있다는 부분에서 오만 쪽으로 조금은 기우는 매치이지 않나 싶습니다. 다만 앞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양팀 모두 월드컵 본선행이 좌절이 됐기 때문에 이 젊은 자원들을 테스트하는 테스트 경기로서 이번 경기를 치른다면 의외로 지난 맞대결처럼 이 난타전 구도에서 득점이 상당히 많이 나올 수도 있는 매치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따라서 이 점 오 오버를 역배로 추천을 드리고 고배당 픽으로는 그래도 베트남이 원정보다는 홈에서 끈끈한 모습이 있기 때문에 무승부까지 추천을 드리면서 주력 픽으로는 베트남의 일반 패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경기는 프로토 번호 백사십일 번부터 백사십삼 번까지 들어온 레바논과 시리아의 경기입니다. 저는 레바논의 일반 승리를 축으로 고배당 픽으로 무승부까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레바논 같은 경우에는 현재 A조 사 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 삼 위 유에이이와 승점 삼 점 차이기 때문에 플레이오프 티켓이 걸려있는 삼 위의 희망이 있습니다. 따라서 시리아보다 상당히 동기부여적인 측면에서 월등한 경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직전 시리아전에서 원정에서 삼 대 이 승리를 거두면서 시리아를 상대로 최근에 이 연승을 거두고 있는 레바논이기 때문에 자신감이 한껏 충만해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우려스러운 것은 팀의 주장이자 공격을 맡고 있는 하산 마툭 선수가 부상으로 결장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만약에 마툭 선수가 공격 쪽에서 나오지 못한다면 레바논이 시리아를 상대로 득점을 하는데 의외로 어려움을 겪지 않을까 싶습니다. 시리아 같은 경우에는 현재 A조 꼴찌를 달리고 있습니다. 이미 월드컵 본선행이 좌절이 됐기 때문에 레바논보다 동기부여적인 측면에서 상당히 떨어지는 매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레바논과 시리아, 특히 중동 대 중동끼리 붙으면은 이 점 오 언더 배당이 상당히 낮은 경향이 있는데 이 시리아와 레바논이 맞붙으면 최근에 오 연속 이 점 오 오버 경기가 나왔을 정도로 의외로 난타전 구도가 펼쳐지는 경향이 있습니다. 이 지난 맞대결에서도 무려 다섯 골이나 나왔었기 때문에 이 배당만 보고 언더를 찍기에는 상당히 리스크가 있는 경기라는 것을 체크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 저는 동기부여적인 측면에서 레바논이 훨씬 앞선다고 보여지고 최근에 시리아를 상대로 이 연승의 상승세를 타고 있는 만큼 홈발을 받는다면 레바논이 플레이오프 티켓 희망까지 살릴 수 있는 레바논의 승리가 나올 가능성이 조금은 높아 보이지 않나 싶습니다. 다만 레바논의 마툭 선수의 공백이 느껴진다면 고배당 픽으로는 무승부까지 충분히 가져갈 수 있는 매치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 경기는 프로토 번호 백사십사 번부터 백사십육 번까지 들어온 중국과 사우디의 경기입니다. 저는 중국의 일반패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중국의 경우에는 이미 월드컵 예선 탈락이 확정이 됐습니다. 따라서 동기부여가 떨어지는 매치라고 보시면 되겠고, 에이스 공격 자원인 우레이 선수가 이번 명단에 빠지기 때문에 공격 쪽에서 전력 누수가 상당히 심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이 중국이 월드컵 최종 예선에서 여덟 골을 넣었는데 그 중에 네 골이 우레이 선수가 넣었기 때문에 상당히 화력 약화가 예상이 되는 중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레이 외에 유일하게 유럽리그에서 활약을 하고 있는 수비수 리레이라는 선수 역시 부상으로 빠지기 때문에 공수에 걸쳐서 전력 누수가 예상이 되고, 측면 자원인 웨이시아오 선수와 미드필더 지충국 선수 역시 부상으로 아웃이 됐기 때문에 전력 누수 면에서도 중국이 사우디보다 상당히 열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사우디와의 맞대결에서 이 대 삼으로 패배를 당했던 중국이고, 이 중국의 홈 경기 일정이지만 현재 중국이 코로나십구 여파로 인해서 홈 경기를 치를 수가 없기 때문에 중립지역인 아랍에미레이트에서 이번 경기가 펼쳐지는 것도 사우디에게는 상당히 유리한 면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사우디 같은 경우에는 현재 B조 일 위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승리를 거둘 경우에는 월드컵 본선행 티켓을 확정을 짓게 됩니다. 이 위 일본과 삼 위 호주가 뒤를 바짝 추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 상당히 사활을 걸 사우디라고 보시면 되겠고, 주전 오른쪽 풀백인 술탄 알가남 선수와 수비수 알리 알 블라이 선수가 부상으로 결장이 되기 때문에 수비 쪽에 전력 누수가 있지만 이 동기부여적인 측면이나 공격 쪽에서 전력 누수가 없기 때문에 충분히 사우디가 중국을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따라서 중국과 사우디의 경기는 중국의 일반 패배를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경기는 프로토 번호 백사십칠 번부터 백사십구 번까지 들어온 이라크와 아랍에미레이트의 경기입니다. 저는 아랍에미레이트의 프랜승과 더불어서 고배당 픽으로는 무승부까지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라크 같은 경우에는 현재 A조 오 위로 처져 있지만 아직까지 플레이오프 티켓이 걸려있는 삼 위 희망이 있기 때문에 동기부여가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난 아랍에미레이트 원정에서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뒀던 이라크이고, 최근 양팀이 맞대결을 펼쳐서 이 연속 무승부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고배당 픽으로 또다시 무승부 구미가 당기는 매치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라크 같은 경우에는 주전 골키퍼 파하드 탈립 선수가 무릎 부상으로 이번 경기 결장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잠비아와 평가전을 치렀던 이라크인데 삼 대 일 승리를 거둔 과정에서 득점을 했었던 수비수 사드 나틱 선수가 부상으로 빠지기 때문에 이라크가 수비 쪽에서 공백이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아랍에미레이트 같은 경우에는 현재 A조에서 플레이오프 티켓 순위인 삼 위를 사수를 하고 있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만약에 패배를 당할 경우에는 마지막 경기까지 삼 위를 장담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최소 비기기라도 해야 삼 위 자리를 사수를 할 수 있다는 점에서 이번 경기 상당히 의욕적으로 나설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지난 이라크와 이 대 이 무승부를 거뒀을 때 아랍에미레이트의 공격 에이스 자원인 맙쿠투 선수가 결장이 됐었는데 이번 경기는 출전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만약에 맙쿠투 선수가 들어온다면 이 주전 골키퍼와 수비수의 공백이 있는 이라크를 상대로 공격 쪽에서 아랍에미레이트가 한 수 위의 전력을 보여줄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찬가지로 아랍에미레이트 역시 주전 골키퍼 알리 카시프 선수가 결장이 되기 때문에 이라크 역시 홈에서 충분히 득점을 할 수 있는 경기라고 보여진다면 이 경기는 또다시 무승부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으면서 그래도 맙쿠트 선수가 돌아오는 아랍에미레이트의 프렌승 쪽으로 구미가 당기는 매치이지 않나 싶습니다. 네, 이것으로 목요일 판매 마감이 되는 축구 월드컵 아시아 최종 예선 현미경 분석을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른 A매치 분석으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풋볼살롱 채널에 크나큰 힘이 됩니다. 구독 버튼 옆에 종 모양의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그 누구보다 빠르게 양질의 축구 승무패 프로토 관련 분석 컨텐츠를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풋볼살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